재밌죠? 새로운 거 해보니까.
네.
난 다른 사람으로 빙의된 줄 알았네.
그 정도는 아니에요.
누구나 예술가가 될 수 있대요.
저도 시를 쓸 수 있겠죠?
그럼. 시를 쓸 때 나를 햄릿으로 써줘요.
네, 그럴게요.
나도 언젠간 햄릿 역할을 맡을 수 있겠죠?
네, 그럼요.
내가 애를 낳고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해본다는 게 진짜 처음엔 너무 어려웠어요.
애기도 있으세요?
응. 나 34인데?
나도 34이에요.
어? 34까진 청년이래. 근데 햄릿은 자신의 젊음을 좋아했을까요?